잘하면은 그냥 뭐 잘한다, 뭐 미래가 보인다, 좀 약간 기특하다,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있어요.
<laughs> 네?
예. 김재호 선수가 8월에 워낙 잘했는데 난 왜 짠하죠? <laughs> 약간 그 짠한 느낌이 있고 동병상련?
아, 왜 짠해요?
뭐 약간 이런 느낌도 있고 김재호라는 유격수가 이렇게 또 선수 생활을 마치는구나 약간 진짜 이런 정도 느낌이었는데 스펙타클합니다 올 시즌. 예, 8월달 어떻게 그렇게 성적이 좋았을까요?
잘하고 싶은 마음이 좀 컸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2년 동안 너무 마음고생이 심했었는데 은퇴하기 전에 한 번은 꼭 잘해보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이 컸었어요. 그러면서 이제 준비를 좀 잘 했던 게 그나마 이제 좀 좋은 결과가 나왔죠.
8월에 기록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알려주세요.
아니 어마어마해요.
네.
어마어마한데 와 11경기 연속 안타 쳤고요.
11경기 연속 안타.
그리고 타율이 사실 이제 우리도 뭐 저도 한 20년 해봤지만 한 달 동안 한 4할 정도면 진짜 말도 안 되게 잘하는 거거든요.
와. 네.
4할 3푼 5리.
아니, 제2의 전성기, 제2의 전성기 아니에요?
말이 안 되고 아니 출루율이 5할 3푼 8리.
네? 5월, 아, 진짜로요?
예.
아, 김재호 선수랑 같은 팀에 있었잖아요.
예. 네.
워낙 옛날부터 야구도 잘했지만 이 정도 기록은 거의 뭐 정말 역대급 기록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
예. 정말 놀라지 않을 수가 없는 예, 그런 기록을 보여줬어요.
네.
한창 잘할 때 막 뭐 현수나 뭐 이렇게 뭐 병헌이나 이런 애들이 했던 기록들을 이제 제가 처음 이제 겪어봤잖아요.
예. 아, 야, 했던 것들 한 달에. 예.
아, 그러면서 약간 이게
아.
내가 이 정도인가? <laughs> 게임 나가는 게 일단 행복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성적이 또 따라왔고 또 좋은 결과가 나오면서 또 자신감도 생기고 예전에 이제 내가 했던 그런 방식적으로 이제 그런 게 이제 통하기 시작하는 거예요.
<laughs> 그죠, 뭐. 예, 예, 예.